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남자 채널 북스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책은 모비딕이라는 소설이고요. 허먼 멜빌 지은 네, 세계의 명작 고전 중에 하나입니다. 그 근래에 아주 대히트를 하고 있는 드라마 중에 우영우라는 드라마가 있더라고요. 저는 중간중간 좀 보기는 했는데 사실 다 보지는 못했고요. 처음부터. 네, 중간에 에피소드 몇 개를 뭐 보기도 하고, 네, 그 유튜브에 클립으로 또 워낙에 많이 나와가지고 그렇게 조금씩 보기도 했는데 거기에 이 고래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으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고래 이야기가 근래에 또 많이 되는 것 같아요. 고래가 우영우의 그 붐을 타고 같이 유행을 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한번 골라본 책입니다. 뭐 연관성이 크진 않지만 그냥 고래 이야기를 한번 네, 해보고 싶어서 네, 고른 어, 모비딕이라는 소설이고요. 어, 이 책을 아주 오래전에 읽으셨던 분들은 모비딕이라는 제목이 아니라 흰고래 백경 뭐 이런 제목으로 번역돼서 나온 버전으로 보셨을 수 있습니다. 어, 백경이라는 단어 자체가 흰 백자에 고래 경자를 써서 흰고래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뭐 흰고래, 백경 사실은 같은 말이죠. 한자어고 우리말로 표현을 한 거고요. 하지만 이 소설의 원제는 모비딕이고요. 이 모비딕은 어, 소설 속에 나오는 그 고래의 이름입니다. 사실은. 그렇지만 굳이 뭐 모비딕이라는 단어를 좀 풀이를 해보자면 모비, 모비 앞에 네, 모비라는 단어는 거대한 뭐 이런 뜻이 됩니다. 뭐 거대한, 뭐 복잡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여기서는 거대한에 가깝겠죠. 그리고 딕이라는 단어는 뭐 여러 가지 단어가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가장 적합한 게 놈, 뭐 어떤 녀석 이런 거에 어, 뜻으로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그러면 모비딕은 이름이니까 사실은 해석을 할 필요가 없는 거긴 한데 굳이 그 뜻을 좀 어, 해석을 해보자면 뭐 거대한 놈 이런 정도의 의미가 되지 않을까 뭐 해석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만큼 거대한 고래라는 얘기죠. 그 어릴 적에 뭐 읽어보셨던 기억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여러 전집이나 이런 데 꼭 섞여 있는 네, 책 중에 하나라 가지고. 그런데 기억해보면 저도 어릴 때 읽었었지만 흰고래 이야기다라는 거 외에는 특별히 기억이 잘 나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꺼내서 읽게 되고요.
음, 뭐 보통은 제가 여러 번 얘기를 드렸지만 어릴 때 읽었던 책을 성인이 돼서 다시 꺼내 읽으면 뭐 어릴 때는 느끼지 못했던 뭐 그 새로운 감동과 그때는 보이지 않던 메시지 이런 게 보이기 마련인데, 근데 사실은 이번에는 별로 그렇게 감흥이 없더라고요. 제가 그 지난번에 돈키호테를 다시 읽었을 때 이런 비슷한 느낌을 받았었는데, 아, 그래서 책을 읽고 여러 가지 뭐 해석이나 뭐 이런 것들을 나중에 찾아봤더니 이 모비딕이라는 이 소설은, 책은 출간 당시에도 너무 상세한 그 묘사, 고래와 고래잡이에 대한 너무 상세하고 디테일한 묘사 때문에 도서관에서도 소설이 아니라 고래학 도서로 분류가 돼 있었다고 합니다. 네, 그렇게 생각해보면 뭐 그 스토리적으로 굉장히 재미있거나 매력적인 소설은 어쩌면 아니었을 수 있다라는 <laughs> 생각도 들고요. 어, 제가 크게 감흥이 없는 것도 뭐 그런 이유일 수도 있, 있을 것 같고요. 사실은 실제 역사 속에서도 출간 당시에는 너무 난해한 내용 때문에 주목을 받지 못하다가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어떤 서사적인 표현으로 훌륭한 해양 문학이다 이렇게 인정을 그 오랜 시간이 지나서 받았다고 합니다. 뭐 도서관에서도 이게 소설이 아니라 고래학 도서로, 전문 도서로 분류를 해놨을 정도니까 어, 굉장히 뭐 유, 아주 굉장히 <laughs> 이렇게 어, 선풍적인 인기를 끈 소설은 어쩌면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요. 뭐 제가 늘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지만 책이라는 거는 그 옷 입는 거 패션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호불호가 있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고전 명작이라고 해서 당연히 나한테도 뭐 굉장히 인상적이고 재밌어야 할 이유는 저는 없다고 생각하고요. 뭐 맞는 책도 있고 안 맞는 책도 있고 하는 거죠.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고전 명작이라고 했지만 뭐 재미가 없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이렇게 편하게 제 느낌대로, 어, 저는 사실 별로 그렇게 재밌다고 느끼지 못했기 때문에 아, 그렇게 풀어나가려고 하고 그냥 있는 그대로 소개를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이 모비딕의 줄거리를 한 줄 요약으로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흰고래 모비딕한테 다리 한쪽을 잃은 선장이 복수심에 불타서 추격을 하다가 결국 자기도 죽고 배도 가라앉고 선원도 다 죽는다. 이렇게 요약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완벽한 스토리의 스포일러를 제가 해버리게 된 것 같은데요. 뭐 요약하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모비딕은 이런 것들을 쭉 풀어서 네, 써간 내용이고요. 정말 더도 덜도 없이 딱 이 <laughs> 내용입니다.
어, 이 책을 재밌게 읽으신 분들의 그 서평도 찾아봤어요. 저는 읽었는데 희한하게 별로 감흥이 없어가지고 다들 이걸 재밌게 읽으신 건가 싶어서 찾아봤는데, 뭐 어떤 분들의 의견에는 인생을 말해주는 뭐 명대사가 많아서 좋다 이렇게 얘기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보통 책을 읽으면서 이렇게 책장에다가 그 flag라고 그러죠. 이렇게 표시할 수 있는 스-, 그런 스티커 같은 것들을 붙이면서 읽거든요. 나중에 다시 한번 그 열어보려고. 근데 정말 이 책은 쭉 읽으면서 그 단 한 페이지에도 flag를 붙이지 않았어요. 저한테는 이렇게 와닿는 문장이나 부분도 크게 없었어요. 그냥 무난한 스토리 정도고, 고래에 대한 묘사나 고래잡이에 대한 묘사는 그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음, 불필요하게 너무 구체적으로 묘사가 된 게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뭐 역사서나 기록서로서의 가치가 있을 정도로 아주 자세하게 묘사가 돼 있는데, 그냥 재미있는 이야기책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그래서 재미가 더 없었던 것 같기도 하고요. 하여튼 뭐 말씀드린 것처럼 그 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네, 저는 그랬다라고 말씀을 드릴 것 같고요. 어, 이 모비딕이 주는 뭐 가장 큰 테마, 키워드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복수심입니다. 어, 이 책이 주는 어떤 메시지 중에 하나가 인간의 어떤 그 맹목적인 복수심이 인간을 어떻게 파멸시키는지, 그리고 그 주변의 사람들까지 어떻게 망가뜨리고 무너뜨리는지, 이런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뭐 에이해브 선장이 나오는데 고래잡이입니다. 고래를 잡다가 한쪽 다리를 잃었습니다. 뭐 이를테면 그 산업재해죠. 네, 고래잡이를 하다가 소설에서 묘사된 것처럼 이 고래잡이란 게 굉장히 거칠고 위험하고 한순간의 방심으로 그냥 바로 목숨을 잃을 수 있는 뭐 그런, 어떻게 보면은 바다의 사냥꾼이라고 할 수 있는, 그 당시에는 더더군다나 그랬죠. 어떤 뭐 근래에는 포경이 뭐 법적으로 많이 대부분의 나라에서 금지가 되어 있긴 하지만, 근래에 어떤 그 기계장치나 이런 걸 이용한 것들이 아니라 진짜 사람들이 막 거의 손으로 작살을 던져서 잡는 그런 시대의 이야기이기 때문에 굉장히 위험한 일이겠죠. 이 소설 속에서도 모비딕한테 한 손을 잃고도 계속 고래잡이로서 살아가는 그 어떤 다른 선장의 이야기도 나와요. 그 선장한테 이 에이헵 선장은 우리 함께 복수를 하자, 모비딕을 잡자, 너는 손을 잃고 나는 다리를 잃지 않았냐 어, 제안을 했지만 거절당하고 그 선장한테 막 환멸을 느껴요. 아, 저런 비겁한 겁쟁이, 이제 이렇게 환멸을 느끼게 됩니다. 근데 뭐 제가 생각하기에 개인적으로는 뭐 이것 또한 인생의 선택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본인에게 닥친 인생의 불행을 삶의 일부로 받아들이고 남은 인생을 성실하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는 거죠. 그런 반면에 에이해브처럼 그 불행에 집착을 해서 남아있는 인생까지 다 파탄으로 몰고 가는 그런 사람도 있는 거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심지어 본인뿐만 아니라 주변 사람들, 동료들, 가족들 모두 불행에 다 빠지게 됩니다. 이 에이해브도, 이 에이해브 선장도 모비딕을 쫓는 과정에서 향유고래 사냥에도 성공을 하고 이런 좋은 일들도 일어나기도 하는데 에이해브 선장은 전혀 기뻐하지 않습니다. 오로지 이 모비딕에 대한 복수심만으로 인생의 즐거운 일들까지도 다 잡아먹어 버리는 거죠. 불행으로 잠식돼 버리는 그런 좀 안타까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조금 범위를 작게 잡아서 생각을 해보면 어, 우리 인생에도 적용하기 쉬운 일이, 이야기인 것 같아요. 우리 인생에도 끊임없이 좋고 나쁜 일들이 벌어지죠. 어떤 사람은 기쁨과 행복을 만끽하면서 인생을 아주 행복하게 살아갈 수도 있고요. 반면에 어떤 사람은 그 안 좋은 일에만, 자신에게 일어난 안 좋은 부분에만 집착을 해가지고 행복해질 기회를 외면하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 뭐 이 이야기 속에서도 주변 사람들은 점점 지쳐가고 좋은 일이 있어도 함께 기뻐할 기회들은 없어지고 이렇게 됩니다. 인생을 그냥 복수심으로 불태워버려서 자신의 한쪽 다리를 빼앗은 모비딕만 쫓다가 결국에 남은 팔, 다리, 뭐 몸통, 생명까지 다 빼앗기고 마는 그런 비극적인 결과를 어, 맞이하게 되는 이야기입니다. 음, 이 이야기에서 그 모비딕에서 인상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성경 속 인물들이 비유적으로 굉장히 많이 등장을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사실은 크리스찬인데요. 기독교인인데 그래서 이 소설 속에 나오는 인물들 이름이 굉장히 익숙하더라고요. 어, 성경 속에 많이 나오는 이야기의 그 인물들이라 뭐 그런 것들도 어떤 재미있는 포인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약간의 어떤 이야기 흐름과 연관성 같은 것도 있어요. 뭐 우선은 그 주인공인 이스마엘. 뭐 이스마엘은 사실 주인공이라고 하기보다는 화자가 맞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되긴 합니다. 이야기를 하는 사람인데 사실 주인공은 에이합인 것 같고요. 이야기적으로는. 그 이스마엘은 성경 속에서 아브라함이라는 인물이 아들을 낳지 못해서 하녀에게 낳은 아들의 이름이 이스마엘입니다. 그 후에 본 부인인 사라가 아들 이삭을 낳자 팔레스타인 지방으로 쫓겨나서 아랍인들의 조상으로 알려져 있는 인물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그리고 어, 실질적인 이야기의 주인공인 에이허브 선장도 어, 에이허브가 에이 에이치 에이 비 이렇게 쓰니까 아합, 그냥 그 소리 나는 대로 바로 읽으면 아합이 되고요. 성경 속에서는 우상숭배를 하고 폭정을 한 아합 왕이라는 인물이 나오는데, 네, 뭐 굉장히 캐릭터가 비슷하죠. 네, 폭정을 하고 뭔가, 뭔가에 꽂혀있는, 그 어떻게 보면은 이 모비딕이 아합 선장, 에이허브 선장에게는 어, 원수이자 우상이었던 것 같아요. 인상, 인생의 유일한 목표가 되니까 뭐 좋든 나쁘든 간에. 어, 그리고 일라이자라는 또 캐릭터가 나오는데, 아까 얘기 드린 에이허브, 아합 왕한테 괴롭힘을 당한 이스라엘의 예언자, 그 주로 그 성경 속에서는 엘리야, 엘리야 선지자라고 나오는 엘리야를 어, 읽은 방식이 좀 다르게 읽으면 일라이자가 되죠. 네, 일라이자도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이고요. 뭐 이제 이런 인물들의 이야기가 뭐 재미있기도 합니다. 그 가장 인상적이고 재밌는 이름 하나가 나오는데 어, 아시는 분들이 꽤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 이 에이허브 선장의 일 등 항해사 이름이 스타벅입니다. 스타벅. 에스 티 에이 알 비 유 이 케이, 스타벅. 아마 뭔가 떠오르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습니다. 스타벅. 스타벅스. 커피 가게죠. 네, 별다방이라고 부르는 스타벅스. 그 제가 얼마 전에 다른 책을 하나 읽은 곳에서 스타벅스의 유래에 대해서 이야기한 책을 읽은 적이 있었어요. 그 저 조승연 씨라고, 네, 유명한 <laughs> 방송도 많이 하시는 분이 쓴 어린이 인문학이라는 책이었는데, 어, 그 분이 쓴 그 어린이 인문학의 이 스타벅스의 어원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모비딕의 스타벅, 바로 이 항해사가, 일 등 항해사가 등장을 합니다. 뭐 정리를 해보자면 이런 내용입니다. 영국의 맨체스터시 근처에 스타백이라는 작은 개울이 있다. 옛 바이킹 말로 갈대를 뜻하는 stow와 개울이라는 뜻의 백을 합쳐서 스토백이라고 지은 갈대가 많은 개울이다. 중세시대에 바이킹 출신자들이 이 개울 근처에 정착했는데 사람들은 그들을 갈대 개울의 가족들이란 뜻으로 스타벅스라고 불렀다. 이 후손들이 미국으로 건너가 고래잡이로 이름을 날렸다. 스타벅 가문의 후손들이 고래잡이로 이름을 날리던 천팔백 년대 허먼 멜빌이라는 보스턴 부잣집 아들이 고래잡이 배를 타고 이런 이야기를 들었다. 그가 나중에 고래잡이에 대한 소설을 썼는데 그 소설이 모비딕이다. 모비딕에 나오는 일 등 항해사의 이름을 유명한 고래잡이 가문 스타벅에서 따왔다.
나중에 스타벅스는 창립자 제임스 볼드윈이 평소에 좋아하던 소설 모비딕에 나오는 스타벅의 이름을 따서 만든 것이다. 네, 이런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 이렇게 긴 이야기지만 결국에 고래잡이 가문의 그 이름을 따와서 모비딕의 일 등 항해사 이름을 지었는데 스타벅스 커피숍의 창립자가 자기가 좋아하던 그 소설 모비딕에 나오는 스타벅의 이름을 따서 지은 이름이 스타벅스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어, 뭐 굉장히 재미있는 이야기였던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비딕이라는 소설을 읽고 가장 기억에 남는 부분이 이 스타벅스의 어원 이야기였던 것 같습니다. 물론 뭐 모비딕에 나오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뭐 그렇습니다. 음, 그 방금 얘기 드린 조승연의 어린이 인문학이라는 책에 모비딕에 대해서 설명한 부분에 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읽고 나니까 조금 위안이 되는 것도 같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멜빌은 세계 곳곳을 돌면서 원주민들이 들려준 이야기를 소설로 썼어요. 그중 포경선 이야기를 쓴 모비딕이란 소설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 소설은 너무 길고 지루한 나머지 몇백 권밖에 안 팔릴 정도로 인기가 없었대요. 그런데 운이 좋았는지 미국 학생들의 필독 도서로 선정되자 그때부터 불티나게 팔리게 되었고 지금까지 명작 소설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어요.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 당시에도 너무 길고 지루해서 어, 인기가 없었다라고 합니다. 뭐 원래 학교에서 필독 도서 이런 걸로 선정하면 잘 팔리잖아요. 네, 관심을 갖게 되고 사람들이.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그 당시에도 뭐 이런 그 인기가 없었다가 갑자기 네, 행운을 얻었던 책이었고요. 서두에 이야기 드린 것처럼 모든 명작 고전이 다 재밌어야 한다. 나랑 나에게도 재미있어야 한다. 뭐 이런 법칙은 없는 것 같습니다. 책이라는 게 읽다 보면 재밌는 것도 있고 남들이 재밌다고 하고 남들은 다 좋은 책이다라고 이야기를 해도 나한테는 안 맞을 수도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너무 괴로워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아, 세계 명작인데 난 왜 이렇게 재미가 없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그저 자신에게 맞는 책을 찾아서 읽으면 그만이다. 뭐 아시는 것처럼 읽어야 할 책들은 무궁무진하고 지금 이 순간에도 나오고 있습니다. 어, 본인에게 맞는 재미있는 책을 찾아서 네, 읽으, 읽어보시기를 <laughs> 추천드립니다. 모비딕, 허먼 멜빌 지음. 일 장 어렴풋이 보이는 것들.
내 이름을 Ishmael이라고 해두자. 몇 년 전, 정확히 언제인지는 아무래도 좋다. 지갑은 거의 바닥이 났고 또 무태는 딱히 흥미를 끄는 것이 없었으므로 당분간 배를 타고 나가서 세계의 바다를 두루 돌아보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 그것은 내가 우울한 기분을 떨쳐버리고 혈액순환을 조절하기 위해 늘 쓰는 방법이다. 입 언저리가 일그러질 때, 이슬비 내리는 십일월처럼 내 영혼이 을씨년스러워질 때, 관을 파는 가게 앞에서 나도 모르게 걸음이 멈추거나 장례 행렬을 만나 그 행렬 끝에 붙어서 따라갈 때, 특히 심기증에 짓눌린 나머지 거리로 뛰쳐나가 사람들의 모자를 보는 족족 후려쳐 날려보내지 않으려면 대단한 자제심이 필요할 때, 그럴 때면 나는 되도록 빨리 바다로 나가야 할 때가 되었구나 하고 생각한다. 이것이 나에게는 권총과 총알 대신이다. 카토는 철학적 미사 여구를 뇌까리면서 칼 위에 몸을 던졌지만 나는 조용히 배를 타러 간다. 이것은 전혀 놀라운 일이 아니다. 바다를 알기만 하면 누구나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언젠가는 바다에 대해 나와 비슷한 감정을 품게 될 것이다. 그런데 여기 맨해튼 섬에 세워진 그대들의 도시는 인도의 섬들이 산호초에 둘러싸여 있듯이 띠처럼 이어진 부두에 둘러싸여 있고 밀려오는 교역의 파도에 에워싸여 있다. 오른쪽으로 가도 왼쪽으로 가도 길들은 바닷가로 이어져 있다. 시내가 끝나는 곳에는 포대가 있고 그곳에 웅장한 방파제는 파도에 씻기며 몇 시간 전까지만 해도 육지가 보이지 않는 곳에 있었던 산들바람에 열기를 식힌다. 보라, 바로 그곳에 사람들의 무리가 바다를 바라보며 서 있다. 꿈꾸는 듯한 안식일 오후의 도시를 거닐어보라. 콜리어스 곶에서 코엔티스 선창까지 걸어간 다음 그곳에서 화이트홀을 지나 북쪽으로 걸어가 보라. 무엇이 보이는가? 시내 곳곳에서 수천 명의 사람들이 말없는 보초병처럼 서서 바다에 대한 몽상에 잠겨 있는 것을 볼 수 있을 것이다. 말뚝에 기대 서 있는 사람, 잔교 끝머리에 앉아 있는 사람, 중국에서 온 배들의 뱃전 너머를 바라보는 사람, 바다를 좀 더 잘 보기 위해 삭구 위에 높이 올라가 있는 사람도 있다. 하지만 이들은 모두 무태 인간이다. 평일에는 외까지 지붕과 회반죽 벽 안에 갇힌 채 계산대에 묶여 있거나 의자에 박혀 있거나 책상에 붙잡혀 있는 사람들이다. 그렇다면 이건 어찌된 일인가? 푸른 들판이 사라져버렸나? 그들은 도대체 여기서 무엇을 하고 있단 말인가? 그러나 보라, 더 많은 무리가 이쪽으로 오고 있다. 바다를 향해 곧장 걸어오고 있다. 바닷속으로 텀벙 뛰어들 것처럼. 이상한 일이다. 육지가 끝나는 곳이 아니면 그들은 만족하지 못하는 듯하다. 저기 창고 그늘에서 빈둥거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그렇다. 물에 빠지지 않는 한 될 수 있으면 물에 가까이 다가서고 싶은 것이다. 그런 자들이 저곳에 몇 마일이나 줄을 서 있다. 모두 뭇 사람인 그들은 오솔길과 골목길에서, 가로와 도로에서, 동쪽에서 서쪽에서, 남쪽에서 북쪽에서 오고 있다. 하지만 결국은 모두 이곳에 모여 한 무리가 된다. 말해달라. 저 모든 배의 나침반 바늘의 자력이 그들을 이곳으로 끌어당기고 있는 것일까? 한 번 더 생각해보자. 가령 당신이 시골에 호수가 많은 어느 고지대에 있다고 하자. 어느 길이든 마음에 드는 오솔길을 골라서 걸어간다고 하자. 당신이 택한 길은 십중팔구 골짜기로 내려가 시냇가 웅덩이에 이르게 될 것이다. 웅덩이에는 마력이 있다. 가장 얼빠진 사람을 가장 깊은 몽상 상태에 빠뜨린 다음 그 사람을 일으켜 세워서 발길 닿는 대로 걸어가게 해보라. 그 지역에 물이 있다면 그 사람은 틀림없이 물이 있는 쪽으로 당신을 데려갈 것이다. 미국의 거대한 사막을 여행하다가 목이 마르거든, 그리고 일행 중에 우연히 형이상학 교수라도 끼어 있거든 이 실험을 한번 해보기 바란다. 누구나 알다시피 명상과 물은 영원히 결합되어 있다.
하지만 여기 화가가 한 사람 있다고 하자. 그 화가는 세이코 계곡에서도 가장 몽상적이고 가장 어둡고 가장 조용하고 가장 매혹적인 경치를 낭만파적 풍경화로 그려주고 싶어한다. 그때 화가가 택하는 주요 소재는 무엇일까? 은둔자와 십자가상이 줄기 속에 들어있기라도 한 것처럼 속이 빈 나무들이 배경에 서 있다. 이쪽에는 목초지가 잠자듯 누워있고 저쪽에는 가축들이 잠들어 있다. 그 너머 오두막에서는 연기가 졸린 듯이 피어오른다. 미로 같은 오솔길이 구불거리며 먼 숲속으로 깊숙이 들어가 겹겹이 포개진 산마루에 이른다. 산 비탈은 아련한 푸른 빛에 쌓여있다. 하지만 그림이 그렇게 무아지경에 빠져 누워있어도 소나무가 목동의 머리 위에 한숨소리를 나뭇잎처럼 떨어뜨려도 목동의 눈동자가 눈앞에 매력적인 시냇물에 쏠려있지 않다면 모든 것이 허사일 것이다. 유월의 대초원을 찾아가 보라. 무릎까지 올라오는 참나리를 헤치며 수십 마일이나 걸어갈 때 뭔가 한 가지 매력이 빠진 것 같지 않은가? 그렇다, 물이다. 그곳에는 한 방울의 물도 없는 것이다. 나이아가라가 모래폭포라면 어느 누가 그것을 보려고 수천 마일이나 먼 길을 떠나겠는가? 테네시주의 어느 가난한 시인이 어쩌다 두 줄의 은화를 얻었을 때 그토록 절실히 필요했던 외투를 살 것인가, 아니면 로커웨이 해변으로 도보 여행을 하는데 쓸 것인가를 놓고 한참 고민한 것은 무엇 때문일까? 굳세고 건강한 정신에 굳세고 건강한 신체를 가진 젊은이라면 누구나 한 번쯤 바다에 가고 싶은 욕망에 사로잡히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그대가 난생 처음 배를 타고 여행할 때 당신이 탄 배가 이제 묻이 보이지 않는 망망대해로 나왔다는 말을 처음 들었을 때 신비로운 전율을 느끼는 것은 무엇 때문일까? 고대 페르시아 사람들이 바다를 신성하게 여긴 것은 무엇 때문일까?
그리스 사람들이 바다의 신을 따로 두고 그 신을 최고신 제우스의 형제 자리에 앉힌 것은 무엇 때문일까? 이것들은 하나도 무의미하지 않다. 샘물에 비친 아름다운 영상을 잡지 못해 괴로워하다가 물에 뛰어들어 빠져 죽은 나르키소스의 이야기에는 훨씬 더 깊은 뜻이 담겨 있다. 하지만 바로 그 영상을 우리는 모든 강과 모든 바닷속에서 본다. 그 영상은 결코 잡을 수 없는 삶의 환영이고 이것이야말로 그 모든 것의 열쇠인 것이다.